다시 펜을 넣으면 펜 넣었어. 잘 들어왔어. <laughs> 갤럭시 에스 이십오 오백십이 기가 그냥 드릴게요. 거기다가 슈피겐 맥세이프 액세서리 패키지까지 다섯 분께 더 보내드리는 빵빵한 구독자 이벤트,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기본인 거 아시죠? <laughs> 쉰소리뷰. <laughs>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구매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특히 이 S펜이요. 사실 이번에 S펜만큼은 더 안 좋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번에 S펜 정말 쓸모없다, 뭐 더 나가서 갤럭시 울트라 이번에는 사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과연 이번 S펜 정말 필요 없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작년 모델과 비교해서 이번 S펜 어떤 부분들이 더 안 좋아졌는지, 그리고 이번 에스 이십오에 있는 S펜은 어떻게 설정하고 사용하면 더 편리하고 유용하게 쓸 수 있을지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일단 먼저 이 전작과의 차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두 개를 비교해서 써봤을 때 가장 먼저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두 개가 양쪽 다 호환이 된다는 거. 작년 에스 이십사 S펜의 경우에는 이 블루투스 기능, 에어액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것만 안 되지 에스 이십오에서 쓸 수 있는 기능들은 모두 다 전작에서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느 S펜이든 다 호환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전에 연결해줘야 되는 블루투스 기능이 없어졌으니까 별도로 연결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S펜 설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펜, S펜 설정 이렇게 됩니다. 가장 먼저 에스 이십사 같은 경우는 오른쪽 위에 더보기가 있어요. 여기 S펜 초기화 S펜 프로 검색 이렇게가 있는데 에스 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더보기가 없죠. 연결할 게 없으니까 뭐 초기화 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에스 이십사는 맨 위에 에어액션 기능이 있습니다. 에스 이십오부터는 아예 없고요. 에어액션은 작년까지도 계속 설명을 드렸었죠. S펜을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마치 리모컨처럼 사진도 원격으로 촬영하고 동영상도 재생하고 제스처를 취해서 화면을 옆으로 넘기고 볼륨 조절도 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에요. 이런 식으로 멀리서 제스처만 취해도 이 동작을 인식해서 바로바로 입력이 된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 편리한 기능이었어요. 아마 S펜을 가장 많이 쓰는 게 이렇게 원격으로 멀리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아마 이 기능일 거예요. 혹시라도 지난 모델을 사용하고 계셔서 이 에어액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작년에 만들었던 영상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S펜 활용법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영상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자, 에어액션 말고 밑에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이런 기능들 때문에 사실 갤럭시 S 울트라 시리즈의 이 S펜은 그냥 터치펜 정도 그 이상으로 정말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차이점, 그런 특별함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건 안 되죠. 그래서 딱 이 두 제품을 비교하면 확실히 S펜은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가 졌다. 네, 너무나 중요한 기능, 아주 유용한 기능이 빠져버려서 매우 다운그레이드가 되었다는 결론? 아니, 펜이 필기만 잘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에어 액션 없어도 활용할 수 있는 기능 많은데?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는 이 S펜 더 유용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팅과 방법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이 S펜 처음 쓰시는 분들 꼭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러면 갤럭시 에스 이십오 S펜 잘 사용하는 방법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일단은 펜을 꺼내서 딱 사용할 때 가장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이 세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 에어 커맨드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에어 액션 기능이 없는데 아직도 이 에어, 에어, 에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일단은 에어 커맨드에서 가장 먼저 메뉴 스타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일반이 있고 컴팩트가 있는데요. 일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름과 함께 쭉 다 뜨게 되는 거고요. 컴팩트 같은 경우는 에어 커맨드 아이콘에서 이렇게 아이콘만 뜨게 되는 건데요. 어, 특징이 있다면 요거 에어 커맨드를 아이콘을 여기다 옮겨 놓으면 여기서 이렇게 뜨게 된다는 뭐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에어 커맨드 아이콘 표시와 펜 버튼으로 에어 커맨드 여기가 있는데요. 만약에 요거를 활성화를 하실 거면 아이콘 표시는 꺼두셔도 되겠죠. 가까이 한 다음에 여기서 펜 버튼만 눌러도 바로 에어 커맨드가 이렇게 뜨니까요. 멀리서는 하면 안 돼요. 멀리서는 안 되고 가까이서 이렇게 네, 여기에 포인터가 나타났을 때 누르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이 에어 커맨드에 추가할 기능이나 어떤 앱을 넣으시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기본 기능 중에서 가장 편리하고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에이아이 Select 요거랑 뭐 번역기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아마 따로 설정을 안 하셨다면 요 번역기까지만 들어가 있을 거고요. 돋보기와 캘린더 손글씨 그리고 펜업은 따로 여기서 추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일단 추가를 다 해서 하나하나 위에서부터 쭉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어떤 기능인지. 자, 먼저 그리기 어시스트. 요거 바로 지난번 영상 에이아이 활용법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죠. 아무 그림이나 이렇게 그리고 나서 아래에 그림 스타일을 누르시면 에이아이가 다양하게 만듭니다. 아니면 기존에 있는 이미지 같은 걸 가지고 어 이렇게 어떤 스타일 누르면 새롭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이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스케치 스타일로 만들었네요. 어, 얘가 좀 컸는데? 다음 에이아이 Select 같은 경우에는 옛날 Smart Select가 업그레이드된 기능인데요. S펜 사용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일단은 원하는 이미지나 텍스트 같은 거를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은 여기 자, 텍스트 추출이 있고요. 번역이 있고요. 그리기 어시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 더보기 하면 생성형 편집, 배경화면 설정, 지아이에프 만들기까지 다 가능합니다. 뭐 생성형 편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이아이로 편집을 하는 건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동그라미, 이런 공 같은 거 이런 거를 옮기고 싶어. 다른 데로 이렇게 잡아서 자, 여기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생성을 누르면 여기를 자연스럽게 에이아이가 채워주는, 이렇게 여기 있는 공이 이쪽으로 옮겨졌죠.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가 채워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고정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고정을 누르게 되면요, 요걸 이렇게 이렇게 팝업 창으로 뜨게 되고요. 다른 앱을 켜서 요걸 그대로 쏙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복사도 할 수 있고 공유도 할 수 있고 별도로 저장도 할 수 있는 이런 유용한 기능이에요. 아마 S펜으로 할 수 있는 기능들은 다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노트 작성, 이렇게 노트를 작성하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노트에서 S펜으로 쓰실 때 이렇게 필압도 인식하는 거 아시죠? 여기서 좀 두껍게 쓰면 이렇게 두껍게 나오고, 세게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필압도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지울 때는 그냥 이 버튼만 딱 누르면 바로 지우개로 바뀌어서 이렇게 지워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획이 지워지는 게 아니라 어떤 영역만 지우고 싶으면 여기서 영역 지우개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영역만 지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캡처 후 쓰기, 네, 이 화면을 바로 캡처해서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필기를 한 다음에 뭐 공유하거나 저장하거나 편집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번역기, 네, 펜을 갖다 올려놓기만 하면 바로 번역이 되는데요. 한국어, 네, 영어로 해볼게요. 영어로 이렇게 해서 딱 올려놓으면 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번역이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돋보기, 네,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면 바로 화면이 이렇게 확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재밌고 유용한 기능인데 평상시에는 별로 쓸 일이 없어요. 이렇게 배율도 선택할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캘린더 손글씨는요, 갤럭시에 있는 캘린더를 바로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필기를 해서 저장을 한 다음에 이걸 그냥 일반 캘린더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펜업, 네, 드로잉을 할 수 있는 앱입니다. 뭐 그림을 그려서 업로드를 하고 전 세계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앱인데요. 뭐 이런 식으로 컬러링 도안도 있어서 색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라이브 드로잉으로 다른 사람의 그 그림 그리는 과정, 영상을 보면서 따라 그려볼 수도 있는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S펜으로 다양한 그림을 좀 그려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재미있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네, 에어커맨드 바로가기에다가는 이렇게 기본 기능 말고도 앱들 중에서도 내가 어떤 앱을 사용하면 S펜을 이용해서 잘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셨다가 네, 해당되는 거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아, 근데 이 S펜 다운그레이드 너무 아쉽네. 작년까지만 해도 알려드릴 기능들 진짜 많았는데 여기까지 봤으면 구독하자. <laughs> 자, 에어 커맨드 밖으로 나오셔서 계속 설정을 해볼게요. AirView, 네, 이렇게 미리 보기와 포인터를 만드는 겁니다. 네, 둘 다 미리 보기 및 포인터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S펜으로 텍스트 입력도 그냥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S펜 Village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 되어 있으실 텐데요. 요거를 에어 커맨드 열기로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S펜을 기기에서 딱 분리하는 순간 바로 에어 커맨드가 켜져서 뭘 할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노트 작성도 여기 있으니까 굳이 이거를 노트 작성으로 설정하지 않으셔도 이게 더 편리하겠죠. 꺼진 화면 메모와 퀵 노트도 둘 다 활성화해 주시면 좋습니다. 꺼진 화면 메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잠금 화면에서 바로 펜을 꺼내면 이렇게 즉시 메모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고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버튼을 누른 채로 두 번 톡톡 치면은 이렇게 바로 메모를 할 수 있는 게 퀵 노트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S펜 설정은 여기 있는 설정 그대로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두고 갈 때 알림, 소리 진동도 그대로 켜져 있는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죠. 마지막으로 S펜 사용 시에 조금 더 꾸며볼 수 있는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굴락에 있는 기능입니다. 자, 굴락입니다. 굴락은 아직까지 갤럭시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굴락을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이런 추가 앱들을 설치하셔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펜타스틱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어 커맨드와 포인터 그리고 사운드까지 이렇게 일일이 내가 만들 수가 있어요. 새롭게 에어 커맨드 디자인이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라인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서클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레트로도 있습니다. 오, 레트로 한번 해볼까요? 오, 밝기랑 이렇게 흐림 효과도 가능한데 사용하기 누르면 아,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뜨네요. 오. 그리고 S펜을 갖다 댔을 때 나오는 이 포인터 있죠. 이렇게 포인터도 다양한 모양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아무거나 한번 바꿔볼까요? 이런 걸로 사용하기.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포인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커스텀에서 내가 뭐 갤러리나 스티커에서 내가 원하는 거를 네, 가져다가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포인터는 작고 심플할수록 좋네요. 이거 너무 정신사나워. 내가 나이 들어서 그런가? 사운드도 이렇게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한데요. 아무거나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요거를 사용하기를 하면요, 이렇게 S펜을 뽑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닫으면 네, 이런 식으로 사운드를 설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운드도 커스텀 하실 수가 있습니다. 펜 뽑을 때, 펜 넣을 때 이렇게 설정을 하나하나 할 수가 있죠. 제가 방금 녹음한 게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완료. 그 다음에 이렇게 넣고 사용하기. 자, 그러면 펜을 뽑아 볼게요. 펜 뽑았어. 뭐 하려고? <laughs> 다시 펜을 넣으면 펜 넣었어. 잘 들어왔어. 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내 맘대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 눌러 빠른 실행이 있습니다. 펜의 버튼을 누른 상태로 화면을 두 번 터치하는 건데요. 방금 기존 설정에는 새로운 노트가 뜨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펜을 눌러서 톡톡 치면 이렇게 노트를 네, 실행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노트 말고 다른 여러 가지 기능이나 다른 앱을 바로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화 같은 거 설정해 두잖아요. 그럼 펜을 누른 상태에서 톡톡 치면은 이렇게 전화로 바로 넘어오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 많이 쓰시는 에이아이 select나 번역기 같은 거 이렇게 설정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펜 버튼만 눌러서 이렇게 하면 언제 어디서든 바로 이렇게 해서 어, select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갤럭시 에스 십오 울트라의 S펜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에어 액션 기능이 빠지니까 너무너무 아쉽고 메리트가 없어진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더 편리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갤럭시 에스 십오 오백십이 기가, 네, 요거 그냥 드릴 거예요. 새 거예요. 요거랑 그리고 슈피겐, 맥세이프 케이스와 카드 지갑, 네, 요 패키지 함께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고요. 혹시 S펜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